다음엔 여기로 가자.
응.
뭐래? 출발! 미션 드래고를 이기자. 몇 번째인지 모르겠지만.
와! 좋았어? 무릎을 높이 올릴수록 높이 뛰어오를 수 있어. 무릎을 펼 땐 천천히. 좋았어! 여긴 다리 운동이 되겠어. 무릎은 괜찮아?
레벨 백십이.
무언가를 빨아들이고 싶을 땐 날 좌우로 당겨줘. 샤! 조금만 더 힘내!
예!
뭐, 몇 번이나 스쿼트를 해야 되는 거야?
아주 좋아.
어? 본인? 설마 일단 본인이 튀어나왔어.
그게 환대라고? 우릴 대역죄인 취급했으면서. 키를 선택해줘.
갑자기 본인이 튀어나올 줄은 몰랐네?
Arm twist! 되도록 확실하게 양팔을 비틀어. 하나, 좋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좋아! 매끈한 팔뚝을 원하는 사람에게 추천해. 둘, 하나, 좋아! 절반 남았어. 앞으로 이십 번. 둘, 하나, 좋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앞으로 열 번. 좋아! 하나, 둘. 앞으로 다섯 번. 둘, 하나. 최고였어! 스무디 효과로 계속 행동할 수 있어. Under push. 좋아, 움직이자. Bust up 효과를 기대할 수 있어. 오케이. 좋아. 엄청난데? 잘했어. 훌륭해. 좋아, 좋아. 굉장해. 좋았어. 좋았어. 눈부셔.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좋았어.
좋아, 좋아. 움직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잘했어. 바로 그거야. 좋아, 좋아. Pace up. 잘했어. 할 수 있어. 좋아. 좋아, 좋아. 앞으로 다섯 번. 오케이. 파이팅. 앞으로 세 번. 좋았어. 잘했어. 마지막 한 번. 완벽해. 어, 떨어졌어. 이 틈에 공격하자. 러쉬 조이고 당기기. 부지런히 움직여서 지방을 연소시키자. 최고야. 당황하지 마. 아, 온다. 확실하게 조심해. 좋아. 당황하지 마. 확실하게 조심해. 온다. 좋았어. 오케이. 좋았어. 확실하게 조심해. 온다.
아이고.
계속해서 가자. 스킬을 선택해줘. 링 위로 아래로. 팔을 올리고 내릴 때 자세에 집중해. 올려, 내려, 올려, 내려, 올려, 내려, 올려, 내려, 올려. 여섯 개로 갈라진 식스팩을 만들어보자. 올려. 앞으로 이십 번. 올려. 절반 남았어. 올려, 내려, 올려, 내려, 올려, 내려, 올려. 앞으로 열 번. 올려, 내려, 올려, 내려. 앞으로 다섯 번. 내려, 올려, 내려, 올려. 잘 해냈어. 스무디 효과로 계속 행동할 수 있어. 다리 교차하기! 확실하게 발을 교차시키자. One, two, one, two, one, two, one. 다리의 고관절부터 제대로 움직여야 돼. One, 앞으로 이십 번. One, 절반 남았어. One, two, one, two, one, two, one. 앞으로 열 번. One, two, one, two. 앞으로 다섯 번. Two, one, two, one. 잘 해냈어. 저기 휘청거렸어. 찬스야. 러쉬 페달링.
러쉬 페달링?
무릎을 제대로 끌어당겨. 최고야! 복근 가드! 팔이 아닌 복부에 힘을 줘. 스킬을 선택하자. 힘내. 허벅지로 푸시! 좋아, 움직이자. 다리를 모을 때는 숨을 내쉬면서. 잘했어! 잘했어! 좋았어! 잘했어! 좋아! 완벽해! 오케이! 좋아! 대단해! 오케이! 좋았어! 좋아, 좋아! 최고야! 좋았어! 좋아, 좋아! 오케이! 좋아, 좋아! 페이스를 올려볼까? 좋아! 좋았어! 오케이! 잘했어! 앞으로 다섯 번!
좋았어! 바로 그거야! 좋아, 좋아! 좋아! 마지막 한 번! 잘 해냈어! 서두르지 말고 일어서. 복근 가드! 숨을 내쉬면서 복부에 힘을 줘. 계속 가드해! 운이 좋았어! 좋아! 스킬을 선택해줘.
다음은 전사의 자세.
천천히 왼쪽으로 내려가자. 천천히 제자리로. 굽힌 무릎이 발뒤꿈치 앞으로 나오면 안 돼. 좋아! 좌우를 바꾸자. 발 바꾸는 것도 잊지 마. 천천히 오른쪽으로 내려가자. 굽힌 무릎은 직각이 되어야 이상적이야. 퍼펙트!
근육으로 오는 부하가 쾌감으로 바뀌고 있다?
무리하지 말고 필요할 땐 쉬어. Arm twist! 되도록 확실하게 양팔을 비틀어. 하나, 좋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좋아! 엉덩이에도 힘을 주도록 노력해봐. 둘, 하나, 좋아! 절반 남았어! 앞으로 이십 번! 둘, 하나, 좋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앞으로 열 번! 좋아! 하나, 둘. 앞으로 다섯 번! 둘, 하나. 완벽해! 복근 가드! 링콘을 조일 때는 다리를 살짝 굽혀. 이거 만만치 않은데? 파이팅! 링 위로 아래로! 팔을 올리고 내릴 때 자세에 집중해. 올려! 내려! 올려! 내려! 올려! 내려! 올려! 내려! 숨을 들이마시면서 링콘을 들어 올려! 앞으로 이십 번! 내려! 절반 남았어! 올려!
좋았어!
몸을 많이 움직였어! 나이스!
사파이어가 나오네. 레벨 백삼, 백십삼.
접기 자세.
엉덩이를 낮추고 길게 스트레칭! 빅토리!
빅토리! 뭐 또 있는데, 뭐 또 있는데, 뭐. 말은 하고 가라, 좀. 쟤는 항상 도망가. 매번, 매번 쓰러뜨리는데도 못 끝내는 주인공이 문제인 건가? 제가 너무 튼튼한 건가? 오늘은 여기까지. 사라진 아이들? World 십삼 클리어. 드래곤씨 짐볼에 익숙해진 모양이더군요. Arm spin 무게 오백 회, 허벅지로 푸시 무게 사백 회, 만세 스쿼트 삼백 회.
그럼 static 스트레칭을 시작합니다. 링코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안전한 곳에 놓아주세요. 발을 벌리고 양팔을 들어 왼쪽 손목을 잡아주세요. 손목을 당기면서 몸을 오른쪽으로 기울여 옆구리를 스트레칭해주세요. 자세를 바로잡고 손을 바꿔 반대쪽으로 기울입니다. 몸이 앞으로 기울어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양손을 들고 왼쪽 팔꿈치를 잡아주세요. 팔꿈치를 눌러서 팔뚝을 스트레칭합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스트레칭합니다. 고개를 숙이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오른발을 앞으로 내밀고 발을 교차합니다. 몸을 앞으로 숙여서 왼쪽 다리 뒤를 늘려주세요. 그대로 잠시 자세를 유지해주세요. 몸을 일으켜 다리를 바꿔줍니다. 반대쪽도 늘려주세요. 천천히 호흡하며 유지합니다. 몸을 허리부터 차례로 천천히 일으킵니다. 오른발을 앞으로 내밀고 손은 허리에 댑니다. 오른쪽 무릎을 굽혀서 왼쪽 종아리를 스트레칭해주세요. 발을 바꿉니다. 반동 없이 천천히 스트레칭합니다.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머리 뒤에서 오른손으로 왼쪽 손목을 잡아주세요. 손목을 오른쪽으로 당기면서 목도 오른쪽으로 기울입니다. 목을 세우고 손을 바꿔 반대쪽도 늘려줍니다. 목부터 어깨까지 스트레칭 되도록 집중해주세요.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스트레칭이 끝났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달걀, 생선, 치즈 등의 유제품, 나, 나토 등이, 아, 나토는 뭐 일본에서 만든 게임이니까 나토가 들어가 있네. <laughs> 오늘 얘기 들은 건데 그 단백질 하루 섭취 그 권장 섭취량이 백, 백이십인가 한데 달걀은 고작 육 그램밖에 안 된다 하네요.